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두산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두산중공업은 최근에 증시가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21선을 지지하는 테스트를 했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5일선 부근까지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다시 한번 5일선을 올라와 준다면은 상승세를 유지를 하면서 27,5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그리고 중심선을 지켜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었죠. 이탈을 했을 때에는 좀 위험해 보였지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매물대들을 지지를 받으면서 대시세 상승을 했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끝나는 듯 보였지만 지켜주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고 이전에 캔들이 많았던 구간에서 저항대 맞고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안정적으로 박스권 횡보만 해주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은 얼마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대시세 상승 이후에 1년 동안 박스권 횡보를 했던 구간에서 지금 거의 6개월 동안 이전에 비슷하게 횡보를 하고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시세 분출 이후에 5월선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쌍바닥을 찍고 5월선을 올라왔을 때부터 탄력을 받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전과 흐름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5월선을 유지를 하면서 3만원을 돌파를 했을 때는 이전처럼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겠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는 이러한 매물대들이 없었기 때문에 대시세 상승이 가능했었고, 여기서 우선 20년 동안 거의 한 10년 이상 하락 조정이 나왔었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이러한 구간이 다 저항대가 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탄력을 받아도 이 3만원을 돌파를 했을 경우 4만원, 5만원을 올라오기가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3만원까지 올라오면서 상승세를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아도 5만원, 6만원까지 가기에는 이전에 이러한 저항대들로 인해서 상승을 하기가 어려운 구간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우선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지켜주면서 5년선을 지켜주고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대시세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일봉 주봉상 흐름보다는 월봉, 연봉상 흐름이 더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길게 보시고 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두산중공업 이번 주 25,000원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27,500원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도 이슈들이 나오면서 상승세를 전환을 했고 지금은 이전에 박스권 횡보를 했던 구간까지 올라오면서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하락보다는 당분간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30,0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준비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중공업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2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0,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2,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지금 코스피 코스닥 증시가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중요한 가격대만 이번 주 지켜준다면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